안녕하세요. 2020년 10월 13일 오후 1시 46분입니다. 1시 46분. 여기 시계 있죠. 근데 지금 어제 좀 매수를 했었던 제이엔케이 히터가 좀 움직임이 있어서 이제 멘탈을 또 <laughs> 어제는 오성첨단 소재를 털리고 오늘은 디케이락과 에스디엔의 급등을 다 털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이엔케이 히터나 피씨디렉트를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보유를 하기 <laughs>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일단 제이엔케이 히터는 마이너스였다가 이제 플러스로 좀 돌아섰는데요. 이때가 좀 사람이 멘탈을 잡기가 힘든 것 같아요. 물론 여기 빨간 선 한 10,400원까지 이제 저는 바라보고는 있는데 또 10,400원을 뚫었을 때 얘가 더 갈지 안 갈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에스디엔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오늘 털렸는데 제가 오늘 보시면은 또 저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 나름대로 제가 목표한 금액에서 매도를 잘 했어요. 잘 했는데 잘했으면은 이제 다시 재매수 지점이 오면 또 째려보고 있다가 요 부분에 다시 한번 재매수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냥 매수를 못 들어가고 그냥 이 상한가 가까이까지 가는 그 파동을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홀딩을 했었어야 되는 이유는 지난달에 고가 4,450원을 돌파하니까 그래도 좀 파동을 좀 기다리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홀라당 팔아버려 가지고 피씨디렉트도 이제 똑같은 이제 위치예요. 그러니까 이때 최대 거래 시가가 13,900원이거든요. 근데 이제 13,900원을 돌파했을 때 홀딩 할 줄 알아야 제가 이제 좀 공부한 보람이 있을 텐데 또 모르죠. 그냥 매도해 버릴지. 그 다음에 제이엔케이히터도 마찬가지로 얘는 더 좀 강하죠. 최대 거래 고가 9,080원을 넘어섰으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이 제이엔케이히터가 이제 막 1.6% 상승했었잖아요. 그럼 얘도 이제 한 20% 정도 이상의 파동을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그냥 여기서 만약에 한 9,700원도 뭐 소중한 수익이긴 한데 여기서 그냥 매도해버리고 또 그냥 또 가만히 있다 보면 또 멘탈이 흔들릴 것 같아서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런데 오성 첨단 소재나 디케이락이나 SDN의 교훈으로 봐서는 얘가 그래도 한 24, 5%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저만의 한번 생각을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도 한번 이렇게 영상을 남기면서 스스로 좀 정신을 좀 다 잡고 혹시나 다시 내려온다 하더라도 그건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